우리는 늘 바다와 함께 살아왔다. 하지만 지금 바다는 변하고 있다. 기후변화로 바다는 뜨거워지고 어장은 하나둘 사라졌다. 흔들린 생태계는 어민들의 삶을 위협하고 있다. 이제 바다의 경고는 우리 모두를 향한다. 동해, 서해, 남해, 그리고 제주까지 우리는 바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전국을 돌았다. 처음 찾은 곳은 경남 통영의 멍게 양식장이다. 양식장에서는 사람들이 분주히 멍게를 옮기고 손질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우리는 이곳에서 멍게가 어떻게 채취되고 또 어떻게 손질되는지 과정을 직접 지켜봤다.
여기에서 이제 멍게를 이렇게 채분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멍게의 모습이 어딘가 달랐다. 멍게의 크기가 우리가 알던 것보다 훨씬 작았다. 멍게는 수온 변화에 매우 민감한데 지난해 기후변화로 인해 남해안 양식장의 멍게가 무려 97%나 폐사했다. 결국 어민들은 6에서 7개월밖에 자라지 못한 어린 멍게를 수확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크기가 작았던 것이다. 이는 단순한 생산의 문제가 아니라 어민들의 생계와 우리 식탁의 미래와도 직결된 현실이었다. 두 번째로 찾은 곳은 경남 거제시의 굴 양식장이다. 이곳 역시 기후변화의 직격탄을 맞았다. 하지만 거제시는 위기에 대응하고 있었다. 고수온에도 견딜 수 있는 품종을 개발했고 그 중심에는 개체굴이 있다. 개체굴은 굴을 한 알씩 낱개로 키워 수확하는 방식으로 보다 안정적인 생산을 가능하게 한다. 또 지치는 수온 변화와 질병에 강해 폐사율이 낮고 성장 속도가 빨라 기후변화 대응형 양식 어종으로 적합하다. 어민들은 개체굴과 지치 양식을 통해 흔들린 수산업을 지켜내려 애쓰고 있다. 이곳은 충남 서천군 홍원항이다. 바닷바람에 흔들리는 작은 배들과 멀리 김 양식을 위해 꽂아둔 막대들이 눈에 들어온다. 이곳 사람들은 기후변화의 영향을 몸으로 느끼며 하루를 보낸다. 우리는 공무철 어촌계장님을 만나 서천군에 닥친 기후변화와 그 대응 이야기를 직접 들을 수 있었다.
이렇게 좀 뭐 바다의 온도도 좀 뜨거워지고 고수온에 따라서 좀 실제로 어획량이나 이런 것들이 좀 변화들이 좀 있나요?
네, 많죠.
그래도?
작년 같은 경우도 그렇고 올 상반기만 해도 그렇고 고수온에 따라서 어획량이 엄청 많이 감소가.
어느 정도 뭐 그런 수치에 대해서는 말씀해 주세요.
예, 수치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르지만 최소한 한 30% 이상은 감소됐다고 봐야죠.
아, 30%. 양식은 어떨까요?
김양식은 그 고수온의 영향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다 그 양식할 수 있는 기간이 짧아진 거죠. 37년까지만 해도 그때까지만 해도 한 4월 중순, 최소한 4월 말까지, 뭐 4월 중순에서 4월 말까지 김 양식이 가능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빠른 데는 2월 말에 끝나고 아니면 3월 중순에 끝나고.
아주 조금 먼 바다로 나가면 3월 말이면 끝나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양식할 수 있는 기간이 한 달에서 두 달이 단축됐다는 거죠.
품질에 좀 영향이.
품질도 수온이 높아짐에 따라서 품질이 점점점 안 좋죠. 좋지 않은 품질이 나오죠.
전체 어종들이 많이 어획량이 좀 줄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꽃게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좀
네. 꽃게 올해 지금 가을에는 지금 조금 나오긴 하는데 봄 꽃게는 전혀 안 났어요.
음,
원래는 나오는
사실 많이 나왔었어요. 근데 봄 꽃게가 우리 어종의 꽃게 어종의 대세를 이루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가을에는 꽃게 킬로그램당의 가격이 5,000원, 6,000원 밖에 안 해요. 근데 봄 꽃게는 4, 5만 원씩 하거든요. 가격 차이가 엄청나요. 근데 봄 꽃게가 전혀 나오지 않았어요. 그것도 고수온의 영향이에요. 수온이 높아서 아니면 다른 어떤 현상에 의해서 바다에 나오는 뭐 고기라든가 이런 물건들이 안 나오면 그만큼 소비자가 부담이 커지는 거고, 그다음에 자꾸 물가가 올라가는 거고.
그다음에
갯벌들에서 자라는 뭐 조개류라던가 이런 것들, 낙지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들도 좀 영향을 받는다고 보시는 지금 고수온이나 이런 바다 변화에 따라서요?
많아요. 그런 영향이 많아요. 예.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어제까지만 해도 동죽 채취를 했는데, 이 고수온에 견디는 패류가 있는 반면 고수온에 폐사하는 패류들이 많아요. 특히 고수온에 폐사하는 그 패류들은 바지락 종류.
바지락.
바지락은 고수온에 견뎌나지를 못해요. 그래서 올해 태안, 서산 이쪽은 바지락이 많이 폐사해갖고 그쪽으로 생산이 전혀 없었고, 다행히도 서천군 같은 경우는 동죽을 많이 해요.
음.
바지락도 하고 하는데 바지락 양식장보다는 동죽 양식장이 많은데, 동죽이라는 패류는 고수온이 좀 강해요.
다음 목적지는 우리나라 최남단 제주도다. 푸른 바다 위 부두 앞 키오스트 연구진들이 잠수 준비로 분주하다. 양현석 박사와 연구진 3명은 잠수할 지점을 다시 한번 브리핑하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나가서 어항 앞쪽으로 라인을 하나 잡고 30m 수심하고 한 20m 수심 두 군데를 들어갈 거야. 첫 번째는 지금 조류가 아직 멈추지 않아가지고 20m 수심에서 먼저 다이빙하고 2차는 깊은 수심으로 갈 거야. 원래는 이제 거꾸로 해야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일단 조류 때문에 낮은 수심 먼저 하고 깊은 수심으로 갈게.
다이빙하기에 앞서 산소통을 점검하고 다이빙 장비를 철저히 체크한다. 이번 조사는 홍조류, 소라, 조개류 등 해양생물을 채집해 기후변화가 해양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을 살피기 위함이다. 특히 연구진의 눈길은 외래 유입으로 추정되는 분체 멍게에 집중된다. 약 30분간 바닷속을 누빈 후 연구진은 물 밖으로 올라왔다. 그들의 손끝에는 바다가 보내는 경고가 담겨 있는 듯했다.
다이빙 조사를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이게 거의 대부분 비슷한 지형이라서 저희가 좀 찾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번째 또 찾아보고 지금 사이트를 계속 번갈아 가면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없으면은 이제 다른 기존에 활용하지 않은 생물들을 저희가 찾아서 연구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날 수온 변화나 이런 거에 영향이
아무래도 수온이 높아가면은 해조류들이 성장이, 그러니까 녹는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는 해조류 같은 경우는 보통 좀 그 낮은 수온에 다시마 감태 같은 경우 이제 낮은 수온에서 성장이 좋은데 수온이 높고 그 다음에 pH가 낮아지면 얘들의 성장은 상대적으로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얘들이 잎이 좀 녹아서 사라지는 것을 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어쩌리 이분이.